안녕하세요, 유튜브. 이건 다들 아시겠죠? 실내화. 슬리퍼예요, 슬리퍼. 이렇게 하얀 색깔. 이거 처음에는 하얀 색깔 신어야 된다고 저희 엄마께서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하얀색 신고 나중에 이제 색깔을 바꿔가면서 신을 거예요. 다음은 필통인데 제가 딸기를 되게 좋아해요, 무늬를. 그래서 제가 이거를 샀는데 제가 닉네임도 딸기잖아요. 원래 마땅히 할 이름이 없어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과일 이렇게 생각해봤는데 딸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가. 그래서 딸기로 닉네임도 지었고 그랬어요. 네. 여기 안에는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다 부어볼게요. 팔심이고요. 볼펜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게 앞에가 좀 얇죠? 이렇게 앞에가 좀 얇아요. 빨간색, 파란색, 검은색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되게 여기가 투명해갖고 너무 좋아요. 다음에는 얘는 제가 또 색깔은 민트색을 되게 좋아해서 화이트 민트색으로 샀어요. 얘는 나비라고 써져 있는 거죠. 이거 전에 한번 썼는데 되게 좋아가지고. 다음은 얘인데요. 얘는 샤프심이에요. 이렇게 제가 이런 샤프심 되게 좋아해서 이 샤프심을 샀어요. 저희 집에 있는 샤프심을 다 보면은 다 이걸로 돼 있어요. 이렇게. 이거 두 개가 저희 집에 있는 거거든요. 얘도 이렇게 열 수 있는 거고 얘도 이렇게 하는 거고. 얘네들은 똑같죠? 이게 고강도 심이어가지고 되게 진해요. 색깔이 부드럽고 그래서 이걸 저는 샤프심 되게 즐겼어요. 이 샤프심. 그다음에 얘는 독도지우개인데 독도지우개가 되게 잘 지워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독도지우개를 샀어요. 내일 개학인데 <laughs> 얘는 포켓 컬러고요. 얘는 근데 제가 여기 이거를 쓸지 안 쓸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얘는 약간 색깔이 여기 굵은 데가 진하다 보니까 이렇게 형광펜으로 이렇게 칠할 때는 되게 글씨가 안 보일 것 같기는 한데 얇은 곳은 제가 주로 쓸 것 같고요. 밑줄 그을 때. 형광펜 또 따로 하나 살 거예요. 연한 걸로. 그냥 컴퓨터용 사인펜인데 여기는 체크용이고 여기는 마킹용이에요. 반백치고사 보러 갈 때 썼던 거예요. 이렇게 있습니다. 그다음에 네임펜인데요. 원래 제가 양면으로 나오는 걸 쓰는데 이번에는 그냥 중간 글씨용 이거 한쪽으로만 나오는 거 샀어요. 그 다음에 샤프 두 개인데요. 얘는 뭐라고 적혀있는 거죠? 네, 모르겠고 어쨌든 0.5 샤프예요. 이거는 제가 안 써봤는데 친구한테 추천을 받아가지고 샀고, 얘는 제가 한 3번, 4번 정도 썼나? 썼는데 되게 이게 좋아가지고 이거 되게 잘 써요. 보시면 이게 약간 다른 샤프랑 다른 샤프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딸깍딸깍 소리 내면서 막 내려오진 않잖아요. 근데 저건 딸깍딸깍 소리가 나더라고요. 이것도 그렇네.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약간 다른 거랑 다르게 얘는 이렇게 내려오는 게요. 약간 저한테는 느낌이 더 좋았어요. <laughs> 네, 그렇고요. 우와, 정리를 정리했고, 이제 그 다음에 공책들인데 엄마께서 공책 되게 많이 사라고 하셨어요. 얘는 음악 공책이고요. 이런 식으로 있어요. 이렇게 5선. 그리고 여기 반대로 여기 작사, 작곡, 편곡 이렇게 이름 쓰는 데도 있고, 여기는 제목 쓰는 데였나? 아무래도 그럴 거예요. 초등학생 때는 음악 공책 잘 안 써서. 그다음에 영어 공책인데 영어 공책은 되게 두껍죠? I can do it이라고 English notebook 이렇게 써져 있어요. 할 수 있어. 나는 할 수 있어? 이렇게 영어 공책 되게 두껍죠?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비닐 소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잠시만요. 네, 그냥 이렇게 공책을 다 빼고 왔어요. 예, 총 합해서 10권이고요. 일일이 하나하나씩 사서 10,000원인가 들었어요. 다 똑같은데 색깔만 달라요. 색상이 이런 식으로 되게 빨주노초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있습니다. 약간 스프링 때문에 어지러울 수도 있어요. 제가 이걸 다 읽어드리지는 못하지만 여기 이런 데 보시면은 이렇게 다 글씨가 다르게 이렇게 적혀 있어요. 좀 시간 많이 잡아먹으니까 그냥 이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